안녕하세요. 정원주택 공인중개사 이주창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부천시 심곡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심곡동 소명사거리 인근에 위치한 신축 분양 현장으로 급행열차가 정차하는 1호선 부천역까지 도보 7분 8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역세권 매물입니다. 한개동 23층 건물 88세대의 오피스텔로 전세대 3룸 구조 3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하주차장이 3층까지 자주식 시설로 갖추어져 있어 주차도 편리하게 하실 수 있고 100% 주차가 가능하기에 주차 걱정도 없습니다. 주변에 시끄러운 게 없는 주택가 지역으로 조용하게 거주하실 수 있습니다. 초등학교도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중고 또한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청계천처럼 꾸며진 심곡천 공원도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운동 또는 산책하기에도 좋습니다. 도보 10분 이내 거리에는 이마트, 재래시장, 로데오거리, CGV, 롯데시네마 등이 인접해 있기에 생활하시기에도 좋고 버스 정류장 또한 바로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재 할인 분양 이벤트를 진행 중이므로 저렴한 금액으로 좋은 층, 좋은 호수를 선점하실 분들은 빠르게 연락을 주셔야 할 듯 합니다. 실입주금 또한 담보대출만으로 3천, 4천만원부터 입주가 가능하오니 실입주금이 적으셔도 걱정 없이 연락주세요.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는 구조는 1호 라인 분양사무실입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시스템 에어컨이 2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분양사무실에 설치되어 있지는 않지만 비스포크 냉장고도 선착순으로 무상 제공 중입니다. 해당 매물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거나 대출 문의, 분양 문의, 방문 예약하실 분은 전화 또는 문자 주세요. 신축빌라 분양, 신축 아파트 분양, 신축 오피스텔 분양에 대한 일반 상담은 네이버 지식인에서 이주창 팀장을 검색하세요. 신축 분양에 대한 궁금증이 해소되실 겁니다. 제발 허위 매물 가장 광고에 속지 마세요. 공인중개사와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JW정원주택 공인중개사 이주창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